자, 여러분들 이거 익숙하실 거예요.
안 와도 돼? 나도 안 할래.
화장 껴도 돼?
정말 이거 아니었으면은 나도 안 할래 이런 말 절대 안 할 사람이에요, 저는. 진짜 태어나서 나도 안 와도 되란 말을 여기 나가서 처음 해본 것 같아. 아니 애들이 근데 솔직히 진짜 좀 귀여워. 엄청 덩치가 있거나 그런 스타일도 아니어서 그냥 고등학교 때 있는 친구들 같아 그냥.
저의 팔 근육처럼 단단한 멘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얘가 멘탈이 단단하다고 하는데 얘가 진짜 입술이 제일 떨리던데? 진짜 누가 거기다 전기 충격 깨는 줄 알았어. 더더더더더더더. 그래가지고 너무 웃겨가지고. <laughs> 이거 진짜 거짓말이에요. 근데 이게 사람들이 들어가는 순서가 다 달랐어요. 이 친구 두 번째 들어갔고 이 친구 마지막 때 들어가가지고 윤희를 제일 오래 봤어. 이 사람들 이제 아마도 졸업반일걸요? 아하, 어허, 어허. 아, 내가 제일 첫 번째인 거예요. 윤희가 첫 번째 남자인데 그 앞에 그거의 첫 번째였어. 그래서 아씨 어떡하지 너무 떨린다 했는데 역시 나는 프로 BJ라고 잘 애교를 부렸죠.
안 봐줄 거야, 나?
잠깐만요.
아니 진짜 안 봐줘요. 근데
올라간다! 예, 됐습니다.
너 집중할 거야?
얘네가 집중해서 올라가잖아? 그럼 약간 내 자존심에 누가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는 느낌이라니까요. 재빨리 집중 못하게 하는데 이게 진짜 있다니까?
집중이 진짜 안 되는데?
당연히 안 돼야지. 내가 붙어있잖아, 거기.
아니 내가 이거 댓글을 봤는데요. 저 사람 왼팔 산다 이렇게 돼 있던데. 아 너무 웃기더라고. 아 근데 진짜 이때 공이 뚝 떨어졌을 때 약간 좀 희열감이 있어요. 약간.
유나 정신 차려.
나 봐줘.
내가 여기서 애교를 부린 거야. 아, 계속 자꾸 안 보는 거야. 공 좀 보다가 이렇게 봐줄 수 있는 거 아닌가? 했는데 안 봐주는 거야. 그래서 애교 부리는 거야.
안 돼, 안 돼, 올라가.
<laughs> 아니 얘는 너무 말투가 웃겨. 서서서서서.
김연 흔들리지 말라고. 오, 네, 안녕하세요.
너 누나 거 아니었어?
아니요?
귀여울.
와, 아, 근데 나 여기서 누나 거 아니었는데 아니오라는 거 솔직히 조금 서운해, 김윤. 나중에 인사 안 할 거야. 나 삐질 거임. 나 근데 이 장면 나 봤는데 약간 손 시려울 때 애들이 겨울에 친구 놀릴 때 시렵지 시렵지 이러고서 친구들 놀리는 것 같아 약간.
안녕.
얘 이 친구 그 장면이 하나 있었는데 내가 넥타이 잡아 당겼을 때 웃겼었는데 그거는 안 나왔더라고. 그때 공이 똑 떨어졌던 걸로 기억하는데.
엄마 안 껴줄 거야?
여기서 말하는 말은 거의 다 날 보게 만들려고만 하는 멘트?
의자왕이라고 하죠. 두 분의 간지를 물려받았죠.
근데 왜 이렇게 꽉 잡고 있어?
놓고 싶지 않아요.
<laughs> 간지가 없네.
저한테는 되게.
얘 저번에 나 처음 할 때도 그 손 잡아대는 거 꼭 잡았던 애였거든요.
쓰담쓰담 해줘.
아유, 안 돼.
아, 쓰담쓰담 해줘. 응?
결국 그래서 얘가 나 해줬어, 쓰담쓰담. 근데 그건 없더라고요.
안 해줄 거야?
나에겐 공밖에 없어, 유나. 정신 차려.
진짜 저 공밖에 없어?
네!
저거 떨어지면 얼른 붙어있을 수 있어.
뭐 선택할 거야?
아, 얘 웃고 있는 것 봐. 내가 붙을 때 갑자기 웃는다?
뭐 선택할 거야?
이씨.
저는 공을 선택하겠습니다. 오!
순간순간 얘네 웃기다.
이 카메라 없을 때 어때요?
아, 지금.
카메라 없을 때는 절대 저희 안 해줍니다. <laughs> 진짜 끝나고 나서 사진만 찍고 나왔어요. 아무것도 안 했어요.
난 처음이지, 오늘?
아니요, 그때 봤는데요.
오늘 말이야.
아, 오늘은 처음이긴 하죠.
보고 싶었지?
오.
많이 보고 싶었죠? 그래요, 저.
다 보고 싶다며. 너 내 거 아니야?
다 보고 싶어.
얘 바람둥이 같아. 여기저기 다 보고 싶다 했어. 나쁜.
손도 왜 이렇게 빨개? 귀도 빨개.
얘 이거 귀 만졌던 거 진짜 설렜다고 했던 거 같은데? 얘가 은근 변태 같아, 내가 보기엔.
아니, 공 안 보여요.
저 공 안 보여 했을 때 진짜 마음 상처. 쟤랑 다음부터 나 이 인사 안 할 거야.
쳐다보는 것만.
그럼 안 와도 돼?
네.
나도 안 할래. 살짝 껴도 돼?
얘가 제일 내가 보기엔 얘가 진짜 이악 물고 버틴 거 아닐까? 3단계까지 가면은 더 좋은 게 있으니까 꼭 버텨야 돼. 이악 물고 버틴 거라니까?
나랑 데이트.
얜 진짜 약간 <laughs> 모쏠인데 진짜 약간 주변에 여자분들 약간 있을 때 약간 진짜 떠는 느낌이고, 아까 그 친구 성찬이란 친구는 약간 여자친구가 몇 번 만나본 사람이어가지고 좀 무감각한 느낌이었어.
나는 손 안 잡아줘?
아니 이게 잡고 싶은데 엄마가 두 개밖에 안 줬어요. 제가
근데 나 이때 머리 잡을까 생각했어. <laughs> 꼬시는 거랑 머리 잡으면 좀 대참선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머리 안 잡고 안아줬어. <laughs>
이게 너무 좋아요.
지금 뒤돌아서.
얘도 변태야.
안 돼, 라면 생각하지 마. 유나 정신 차려.
내가 이 친구가 제일 못하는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강한 남자라는 걸 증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강한 변태. 근데 얘도 얼굴 엄청 빨개졌어요, 진짜. 아, 지금 몸이 사각형이야? <laughs> 이거지?
잠깐만요.
봤어요? 질투하는 거?
질투 아니야! 좋아하지 마. 나 너한테 질투하는 여자 아니야.
촬영이 끝나는 순간 제가 <laughs> 빠른 속도로 손절당했거든요.
이게 인생이 끝났어요?
잘 가. 우리 집 가.
와우.
<laughs> 봤죠? 저게 현실이에요. 촬영 끝나면은 들어간다니까요.
갑자기 막 이렇게 오시니까
안돼, 라면 생각하지 마. 유나 정신.
그냥 손만 스쳐도 반응이 거의 한 다른 애들에 비해 30배는 좋은 것 같아.
사람이 정신을 못 차려요.
아, 나한테 라면 먹자 물어보지. 그럼 바로 갖다 라면 먹으러 가는 건데.
내가 말했지, 제 변태 맞다니까요, 저분.
오늘은 너 집, 여기는 너 집 하면서.
<laughs> 얘네 말하는 거 웃기네. 부러워하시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끝나고 현타 와요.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과즙세연 구독, 구독, 구독.